내가 아까 전에 리방하고 올 때 1시간 정도 텀 있었잖아요. 그때 잠깐 침대에 누워있었거든? 고양이들이 내 옆에서 아주 그냥 찰싹 붙어가지고 언니, 응, 응, 따뜻해 이러고 찹 붙어가지고 자는 거임. <laughs> 아주 여우 같은 년들. 사진 안 찍었지. 아, 근데 뭔가 복복이는 수호신 행동을 해줄 것 같거든? 내가 잘한다면은? 근데 밤토리는 이미 마음으로는 수호신이야. 밤토리는 나에 대한 진짜 애정이 좀 많은 것 같아. 지켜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. 근데 그냥 애가 그냥 순수 체급이 족밥임. 팔도 너무 짧고 이빨이 희마리도 없고 애가 바보 같아가지고 수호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이지만 언니 미안하다 옹 할 것 같아. <laughs> 나도 지켜주고 싶지만 내가 다리가 짧아가 <laughs> 이러면서 안 될 것 같아.
큰일 났네. 그거 고양이들이 귀신 보는 거라 집에 귀신 있어서 너 옆에 붙은 거임.
아니라고. 근데 나 그런 적 있다. 2, 3년 된 일인데 이건 리얼 팩트임. 왜냐면 증인이 있어. 우리 엄마. 엄마랑 나랑 그때도 불 켜고 잤어요. <laughs> 둘이서. 거실에서. 저희 엄마가 원래는 안방에서 자다가 그날 이후로부터는 안방에서 못 자고 거실에서 잤어요. 불 켜고. 아니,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갑자기 엄마가 어느 날, 아, 뭐 어디가 아프다 했나? 또 내가 그때 롤토체스 하고 있었는데 뭐 어디가 어떤데 이러고 하는데 갑자기 그날 밤에 잤거든, 엄마가? 막 비명 같은 걸 지르면서 뛰쳐나오는 거야, 거실로. 나도 놀래가지고 나가봤지, 거실로. 누가 자기를 자꾸 쳐다보는 느낌이 난대. 무서워서 자기도 여기서 못 자겠대. 그래서 아니 왜 뭔 소리냐고, 누가 거기서 뭘 쳐다보냐고, 뭐 이상한 소리를 하냐고, 뭐 내가 뭐라 했거든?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우리 그 본가 고양이 있잖아요. 본가 고양이가 갑자기 허공 보면서 막 이러면서 막 우는 거야.
바퀴벌레 아님?
허공을 벌레 보고 이러는 게 아니라 허공에 뭔가 마치 누가 있는 것처럼 미친 고양이처럼 우는 거야. 내가 그래가지고 이러고 막 있다가 계속 듣다가 엄마 얘 왜 이래? 엄마도 막 몰라, 얘 왜 이래? 엄마 무서워, 얘 왜 이래? 근데 또 계속 그 와중에도 계속 허공 보면서 야! 하면서 계속 우는 거야. 근데 그 개가 허공을 바라보던 쪽이 엄마 방이야. 안방 쪽. 개소름 끼쳐가지고 무서워가지고 그때부터 엄마가 그 방에서 안 자요.
나모 애인이나 하러 가자. 귀신 아님 롤체에서.
거실에 잤어. 그 뒤로 계속. 난 이사 왔는데? <laughs> 뭘 이사를 가, 난 왔는데. 그 집에 엄마 혼자 살아 이제. 난 이사 왔지롱.
우리 보는 것이다.
캬. <laughs> 아, 근데 개 무서웠어 그때. 종량이 걔가 허공을 보면서 막 우는 게 진짜 너무 무서웠어. 엄마한테 얘 왜 이러냐고 계속 말하는 와중에도 계속 울어가지고 또렷이 기억나. 이거는 환각이나 환청이 아니야. 엄마랑 나랑 똑똑히 봤어 그때. 안방 쪽에 보면서 마치 뭐 쫓아내듯이 진짜. 그래서 막 그걸 똑똑히 봤기 때문에 이건 환각이나 환청이 아니야. 심지어 막 10년 전, 20년 전 일도 아니고 얼마 안 된 얘기라는 거지. 그 당시에 얼어붙어가지고 핸드폰 촬영 찍을 생각도 못했어.
세라는 맨날 모니터 보고 소리 지르는데 밤토리 복복이는 얼마나 무서울까?
아, 뭔 소리야. 나 문 닫아놓고 하잖아, 그래서. 그리고 내가 요즘에 밤토리, 아, 이거 말을 어떻게 해야지 안 이상해 보일까? 밤토리에 채취를 마구 맞거든? 근데 진짜 복복이는 살면서 목욕이라는 걸 한 번 정도 해봤는데 밤토리는 태어나가지고 목욕이라는 걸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야. 근데 몸에서 달콤한 냄새가 나, 진짜. 뭔가 되게 달콤한 냄새가 나.
나도 이제부터
하면 좋은 냄새 나는 거냐?
아, 너랑 고양이들이랑 같냐고. 뭔 개소리야. 진짜 짜증나게. 특히 밤토리 점지털 냄새 맡기. <laughs> 거기서도 좋은 냄새나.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. 아니 근데 진짜 내가 혹시 몰라가지고 밤토리는 왜 이렇게 온몸에서 좋은 냄새가 나지 하고 별의별 냄새 다 맡아봤거든? 발바닥 냄새랑 쪼맥스 냄새랑 똥꼬 냄새까지 다 맡아봤는데 똥꼬에서도 좋은 냄새가 나. 진짜 깨끗해 고양이들. 진짜 좋은 냄새 나. 왜냐면은 고양이가 자꾸 똥꼬를 내 얼굴에 비벼. 나 누워있으면은 똥꼬 냄새 맡으라고 막 비빈단 말이야. 어쩔 수 없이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면은 좋은 냄새 나. 처음에는 뭔가 아, 그래서 똥꼬는 좀 했는데 자꾸 들이밀길래 한번 해줬는데 아무 냄새도 안 나고 되게 달콤한 냄새 나. 나를 화장실로 인식하는 거라고? <laughs> 개소리야.
와, 그럼.
나한테 똥 닦는 거라고? <laughs> 아니, 내가 무슨 휴지야? 어? 아직 애기라 그런가? 뭔가 그 특유의 부들부들한 냄새가 나. 그러니까 이런 <laughs> 생각하면은 좀 미안하게.
일단 동물협회에 신고했구나.
아, 동물협회 왜 신고를 한 내가 뭐 했다고. 진짜 어이없어.
아오, 초딩도 아니고 똥 왜 이렇게 좋아해.
나 약간 그런 거 있어. 초딩 땐가 중학생 땐가 친구랑 얘기하면서 학교에 교생 선생님이 있었거든? 근데 되게 이뻤어. 내가 지금까지도 포함해가지고 나 그렇게 이쁜 여자 본 적이 없어. 진짜 가슴도 엄청 크셨고 어느 정도냐면은 선생님 이렇게 막 이렇게 걸어다니거든? 걸어다니는데 가슴이 위아래로 출렁출렁거려. 진짜 찰랑찰랑이 아니고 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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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렁. 날씬한데 진짜 개지리고 옷도 이쁘게 입고 얼굴도 엄청 이쁘시고 항상 자신감에 넘치는 발걸음걸이 있잖아. 구두 신고. 근데 심지어 성격도 막 세라야 왔어? 이런 말투 있잖아.
찾았다 내 사랑.
뭘 내 사랑은 내 사랑이야. 지금 어디서 뭐 하고 계신지도 모르는데. 우리 반 애들이랑 뭐 다들 그 선생님 다 좋아했거든? 남자건 여자든 간에. 근데 친구랑 뒤에서 얘기하다가 선생님이 그때 내가 알기로는 24살인가 5살이라고 들었는데 그 학생 때는 까마득한 나이잖아. 거의 한 10년 뒤쯤의 나이인 거잖아, 나한테는. 그래서 야, 지금은 내가 맨날 똥오줌 방구 얘기하는데 나도 10년 뒤에는 그 선생님처럼 조신해지고 그러니까 조용해지고 여자스러워지고 똥오줌 방구 얘기 안 좋아하겠지? 이런 얘기 존나 있었거든? 근데 한국인 속담 중에 그런 말 있잖아. 3살 버릇 여든 간다고? 진짜 <laughs> 사람은 안 변하더라고.
하는데 매일.
그냥 그 선생님이 특이한 거였더라고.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? 혹시 몰라. 그 선생님도 뒤에서는 나처럼 똥오줌 방구 좋아했을 수도 있어. 왜냐면 나도 밖에 나가거나 낯가려 하는 그런 자리 가면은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네. 아, 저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한데 모르겠어요. 이러면서 존나 그냥 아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요, 그냥. 나도 어? 그 선생님처럼 할 수는 있다고, 이 자식들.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냐고? 필요할 땐 해요. 필요할 땐 한다고.
해보던가.
아, 너네가 싫다며, 근데.
제가 대화를 매끄럽게 못하는 사람이 한두 명 있는데 그런 느낌이에요. 뭐 싫은 건 아닙니다.
오늘까지만 어색할까요?
왜 오늘까지요?
오늘은 이미 어색했으니까.
내가 진짜 가면 세게 썼던 게 뭐냐면은 알바할 때 알바생들한테 낯가려가지고 맨날 어느 정도인 줄 알아? 너네가 들으면 웃을걸? 내가 일하다가 실수로 아 씨발! 이랬거든? 근데 그때 같이 일하는 알바생 두 명 있었거든. 남자 한 명이랑 여자 한 명 이렇게 있었거든? 근데 갑자기 여자애가 놀라면서 헉! 세라 씨가 욕을 했어. 그래서 갑자기 옆에 있던 남자 알바생이 뭐? 세라 씨 욕을 했다고? 어, 방금 세라 씨가 욕을 했는데? 방금 씨, 아, 욕도 해요? 막 이지랄하는 거야, 나한테. 아니 그 정도라니까 나는. 내가 욕하는 거 보고 놀랐대. 난 속으로 킥킥 빙신들. <laughs> 집에 가서 컴퓨터만 키면은 그냥 아주 그냥 악귀가 들리는데 뭔 씨발 한 번 했다고 난리 유난이야? 하면서 <laughs> 이제 난 많이 가려가지고 나가면 좀 그래.
18 이게 심야괴담에 딴 게 심야괴담.
뭘 심하게 당해. 뭐가 뭐가 뭐가. 다들 그럴 거야 아마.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다 그래. 다 아주 숨기고 사는 거지. 근데 아직도 웃겨. 세라 씨가 욕을 했다고 놀라는 게 진짜. <laughs> 내가 그래가지고 알바 끝나고 다음 날인가? 나 친한 친구한테 전화해가지고 야 어저께 뭐 이런 일이 있었다. 그러니까 뭐 내가 욕을 했는데 애들이 놀랐다 하니까 친구가 <laughs> 존나 빠개던데 진짜 가증스러운 년 하면서 <laughs> 뭐라고 욕 존나 하면서 나한테 막 소름 끼친다고 그러고 <laughs> 그러더라고.
나도 회사에선 아닌 척하는데 집만 오면 빤스 한 장으로 유세라.
뭐 어떡해. 뭐 처음 본 사람한테 뭐 씨발 쇼스 이럴 순 없잖아. 지킬 건 지켜야지. 나는 인간으로서 사회적으로 약간 지켜야 할 도리를 지킨 것 뿐이라고. 나는 갭이 좀 크긴 해. 난 밖에 나가면은 좀 낯을 너무 많이 가려가지고.
네, 우리한텐 왜 그랬어요?
그리고 잘 웃지도 않고 웃을 때도 지금은 막 웃잖아. <laughs> 그리고 막 크게 웃는데 밖에 나가면 거의 안 웃어.
똥, 방구,
안 웃고 그냥 크게 웃으면 <laughs> 이러고 말아 그냥. 아 근데 나 그것도 있어. 내가 어저께 커버곡이 완성이 됐거든요. 날짜에 맞춰서 업로드만 하면 돼. 내일 모레 공개가 될 예정인데 노래 이런 걸 떠나서 이제 막 영상도 일러스트랑 해가지고 작업을 해주셨거든? 영상을 완성본을 딱 봤다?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나인 걸 모르고 이 영상을 딱 틀었으면은 그냥 뭐 노래 커버인가 보다 이럴 것 같은데 뭔가 나인 걸 알고서 이걸 딱 보면은 와 개씹 가증스럽다 뭔가 이 생각 들 것 같은 거야. <laughs> 아, 뭔가 그런 느낌이 탁 드는 거임. 그냥 어떻게 듣는데. 아니 왜냐 영상이 좀 뭔가 차분하게 잘 뽑혀가지고 내 방에 맨날 상주해 있는 유기견들은 한 2년 뭐지? 씨발 누구세요? 막 이럴 것 같은 거임. <laughs> 그럴 수도 있다. 어. 근데 이 새끼들 존나 솔직한 새끼들 개소름 끼치는 게 뭔 줄 알아?
리우리우했구나 하면서 야동 틀었다.
버튜버 생일 캠방 올리니까 조회수가 미친 그냥 12시간 2.8만 회야.
안녕하세요, 유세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번
그 전에 롤영상은 7,000회인데 장난치냐고 지금.
우리 사이에 비밀이 어디?
뭐냐고 진짜! 왜 이런 거만 보는데 뭘 볼 건 봐야지야. 아 내가 다시는 롤 영상 올리나 봐라 진짜. <laughs> 다시는 안 올려! 일단 시장 조사 한번 해봤는데 롤 영상은 좀 아닌 것 같아.
너도 남자라면 저거 볼 거잖아.
아니 나는 내 몸이라서 별 생각 없는데? 근데 이거랑 진짜
그럼 시장
안녕하세요, 유세라입니다.
이때는 확실히 마르긴 했어.
조사 좀 하고 올게.
오늘은 제가 이번 이터널리턴 마스터즈에 몰래 다녀왔거든요.
아 살이 좀 많이 찌긴 했다 내가.
그래서 오늘
저 때 언제냐고? 저 때는 버튜버 하기 전이야. 그니까 방송이랑 유튜브는 하는데 버튜버가 아닌 상태 있잖아. 그냥 방송만 하는 거. 판때기가 없을 때야 그냥. 나도 뭐 이렇게 될 줄 알았나. 내가 약간 하는 것보다 보는 걸 좋아했어가지고 이때는 많이 봤었지 방송을.
누구 봤냐고? 보통 일이 잘하는 사람 거 맞지 배우려고? 근데 그게 있어. 보통은 어떤 게임을 시작하면은 인방으로 시작한다기보단 유튜브로 시작하잖아. 근데 나는 그때 처음에 누구 걸 봤냐면은 키로님이라고 있거든?
진짜 존나 이쁘다 미.
유튜브에 그냥 이터널 리턴이라고 치면은 이분 영상 인기가 많았어, 그 당시에. 그 정출일 때 팀원들한테 템을 존나 뜯어. 자기가 다 먹어. 그리고 팀원들은 풀템도 아닌데 운석 같은 거 그냥 다려먹고 그냥 자기 성장에만 미쳐있는 약간 그런 걸 보고서 내가 시작을 해가지고 아, 1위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절대 양보하지 말고 내가 다 먹고 다 뺏고 이렇게 막 하는 거구나. 그래서 처음부터 난 그렇게 했지. 그래서 <laughs> 근데 그러다가 이게 라라 이렇게 돼버렸네? 라라라라. 그리고 나서 본 게 뭐냐면은 이제 지옥. <laughs> 이 사람도 다 먹잖아? 역시 일이 점수를 올려면 다 먹어야 되는 건가 보고. 그래서 나는 처음부터 다 먹었어, 템 다 뺏고. 요즘엔 이렇게 해야 되나 보구나 이러고 따라했지. 이 사람도 다 먹네 하고 <laughs> 잘못 영상을 본 건가 싶기도 한데 뭐 어떡해. 그때부터 템 욕심이 많아졌어. 1위 입문? 1위 입문은 쇼로 했지. 항상 말하지만은 같이 시작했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계집은 밥이나 처하라 그래가지고 응! 하고 이제 밥 존나 했지. <laughs> 쇼로 레시피 달달달달달 외우고 밥 다 했어 내가.
도대체.